네, 요 앞에 영상이 조금 끊겼는데요. 여기 보면은 아까 앞에까지 두 코 팝콘 3코 뜨기, 그다음에 사슬 두 코, 팝콘 3코, 사슬 두 코, 팝콘 3코까지 뜬 부분에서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사슬 두 코 뜨고 난 다음에 여기 한 코씩 사슬 뜨기 부분에 빼뜨기, 네, 짧은 뜨기를 하고 한 코 뜨고, 그 다음에 짧은 뜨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사슬 두 코, 그리고 한길 긴뜨기 사이에 팝콘 뜨기를 3코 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사슬 두 코, 팝콘 뜨기 3코, 3코 팝콘 뜨기라고 해야 되겠네요. 한길 긴뜨기 3코 팝콘 뜨기. 정확한 이름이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한길 긴뜨기 하나, 두 개, 이렇게 세 개, 그 다음에 사슬뜨기 두 개를 하고, 여기 사슬 한 코씩 있는 부분에 짧은 뜨기를 하고 사슬 한 코, 그 다음에 사슬뜨기 부분에 짧은 뜨기를 하고 사슬 두 코, 그 다음에 팝콘뜨기 세 코 팝콘뜨기. 무늬가 반복이 되니까요. 그 다음에 사슬 두 코, 팝콘은 총 3번 들어가더라고요. 팝콘 무늬가. 코. 잘 떠져가지고 진짜 예쁜 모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게 처음 뜨는 거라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.
사슬 두 코, 그 다음에 여기 사슬 한 코 있는 부분에 짧은뜨기 하고 사슬 한 코, 사슬 한 코 있는 부분에 짧은뜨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부분에는 사슬 2코를 하고 팝콘 3코, 한 개 긴뜨기, 세 개 모아서 이렇게 뜨면 팝콘 뜨기가 됩니다. 저 핸드폰으로 찍기 때문에 그 용량이 조금 모자라 가지고 조금 끊겼다 다시 찍는 거예요. 사실 저는 이 위에까지 더 떴었는데 네, 용량이 좀 부족해서 끊겨서 핸드폰이 찍다가. 그 다음에 여기 사슬 한 코 부분에 짧은 뜨기를 하고 사슬 한 코, 여기 사슬 부분에 짧은 뜨기를 하고, 그러니까 가운데 부분에는 원래 이게 이 짧은 뜨기 사슬 한 코가 없는데 제가 넣은 거거든요. 이게 두 코, 세 개, 무늬가 세 개 들어갈 때까지 이제 다 왔어요. 거의 2단은. 도안이 좀 잘 보이면 좋은데 잘 안 보이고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또 실력이 너무 또 출중해서 잘 뜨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, 자, 사슬 한 코 부분에 짧은 뜨기 하고 사슬 한 코 해주고, 지금 아까대로면은 여기 사슬 지금 한 코 하고 양쪽에 이렇게 짧은 뜨기 들어가고 양쪽에 이렇게 사슬 두 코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여기는 지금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사슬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여기 짧은 뜨기 하고 연결을 하려면은 빼뜨기를 해주면 돼요. 이 사슬 두 코의 처음 부분에 빼뜨기를 해주면 돼요. 여기 이렇게 빼뜨기를 하면은 연결된 것처럼 이렇게 딱 보입니다. 그 다음은 이제 짧은 뜨기를 해줄 텐데요. 이 사슬 두 코 부분에 짧은 뜨기를 해줄 거예요. 지금 이 빼뜨기를 했지만 여기 그대로 구멍에다가 지금 넣어가지고 짧은 뜨기를 두 개 떠줍니다. 구멍에다 넣어서 그대로 짧은 뜨기 두 개. 네. 그 다음에 여기 팝콘 사이사이 두 군데는 5코, 5코 이렇게 짧은 뜨기를 떠줄 거예요. 5코, 짧은 뜨기 5코, 둘, 셋, 넷, 다섯. 그 다음에도 여기도 5코 짧은 뜨기. 이게 꼭 모자 뜨는 게 아니고 도일리 뜨는 것 같이 좀 모양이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이게 단순한 무늬가 반복되면 좋은데 이게 그게 아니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지금 여긴 2코, 여긴 5코, 여기 5코, 여기는 2코. 이 사슬 2코 부분에 2코를 떠주는 거예요. 지금 짧은 뜨기를. 그리고 여기 제가 한 코를 추가한 부분에 사이에 사슬 한 코 부분에는 한 코만 떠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슬 2코인 부분에는 또 짧은 뜨기 2코. 그러니까 짧은 뜨기가 지금 한 코, 두 코, 다섯 코, 다섯 코, 두 코, 한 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. 여기 2코를 떴으니까 여기 두 군데는 5코씩 떠주면 돼요. 짧은 뜨기를 5코, 5코. 그 다음에 여기도 5코를 떠주시면 됩니다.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나가면 돼요. 네, 잘 뜨시는 분들이 보면은 너무 느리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, 네. 여긴 2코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슬 한 코 부분에는 짧은 뜨기 한 코. 그 다음에 2코.
그 다음에 위에 긴뜨기를 뜰 뻔했네요. 위에 두 개는 짧은뜨기 5코, 자, 그 다음에 여기 내려오는 부분에 사슬 두 코에는 짧은뜨기 2코, 자, 그리고 여기는 사슬 1코, 그 다음에 또 이제 2코, 5코, 5코, 2코, 1코. 긴뜨기 하는 게 습관이 들어가지고 자꾸 긴뜨기를 <laughs> 그냥 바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면 되는데, 둘, 셋, 넷, 다섯 코, 여기도 2코, 그 다음에 여기 사슬 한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시고, 그 다음에 다시 2코, 짧은뜨기 여긴 5코, 팝콘 사이에는 짧은뜨기 5코, 3코, 지금 4코, 5코, 한 코, 코.
그 다음 여긴 두 코. 카메라 가까이 찍어야 되는데요. 자꾸 손이 아래로 내려가요. 이렇게 뜨기가 조금 어려워가지고. 자, 그 다음 여기 사슬 한 코 부분에는 짧은뜨기 한 코를 뜨고요. 네, 먼저 여기 두 코를 떴기 때문에 여기 두 코 중에 맨 처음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빼뜨기를 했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가 무늬가 조금 달라지는데요. 일단은 여기에 지금 빼뜨기를 했고, 그다음 여기에도 빼뜨기를 한번 해줄게요. 빼뜨기를 두 군데 해줄게요. 이 처음 사슬코 빼뜨기하고 그 다음 두 번째에도 지금 빼뜨기를 해줄게요. 그리고 사슬 한 코를 떠주고요. 그 다음은 나머지는 여기 숫자를 같이 해서 떠줄게요. 여기 위에 5코를 떴잖아요. 여기에는 5코를 떠주고 같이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한 코, 두 코, 짧은뜨기를 같이 5코를 올려주세요. 5코 이렇게. 그 다음에도 옆에도 5코 위에 또 짧은뜨기 5코. 그 다음에는 여기는 두 코를 지금 짧은뜨기를 해줬는데요. 앞에 한 코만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한 코만 짧은뜨기를 해주고요. 이 나머지는 사슬 3코를 해주고, 여기 보면은 여기도 이 사이에 지금 두 코를 해줬잖아요. 그죠? 얘도 지금 두 코인데 앞에 한 코만 해서 사슬 했고, 얘도 지금 두 코인데 이 두 코 중에 첫 번째는 놔두고 여기 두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사이에 사슬코 세 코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대로 이렇게 짧은 코를 뜨지 않고 그 코수만큼 지금 사슬코가 들어간 거예요. 이 세 코 코수만큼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. 위에 5코 5코 떠주시고 여기 두 코 중에 한 코만 짧은뜨기를 하고 사슬 세 코를 하고 또 이 두 번째 짧은뜨기를 해서 또 5코 이런 식으로 한번 한 겹을 더 이렇게 짧은뜨기를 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5코 뜨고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에서 첫 번째만 짧은뜨기를 뜨고 나머지는 사슬 3코 뜨고 여기도 요 앞에 5코 가까이에 있는 코에만 짧은뜨기를 뜨고 나머지 5코 위에 그대로 짧은뜨기 5코를 떠줍니다. 실이 걸렸어요. 지금 두 코를 같이 뜨다 보니까 이게 실을 붉은 실로 뜨면 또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요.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초반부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핸드폰에 알림이 와가지고요. 이게 화면이 지금 안 보이네요. 화면을 끄면 영상이 꺼지진 않을지, 꺼지진 않네. 두 코 부분 중에 맨 앞에 짧은뜨기를 떠주시고 짧은뜨기 사슬 3코, 그 다음에 두 코 중에 여기 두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뜨고 그 다음에 이제 5코 위에 또 짧은뜨기.
이 모자 하나 뜨는 게 저한테는 엄청난 대장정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두 코 중에 앞에 여기 첫 번째에다 지금 짧은뜨기를 했고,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 여기에 짧은 사슬뜨기, 여기, 짧은뜨기 위에 짧은뜨기 해주고, 그 다음에 다섯 코 위에 또 짧은뜨기, 둘, 셋, 그 다음에 사슬 두 코 중에 맨 앞에 짧은 떠주기를 해주고, 이제 여기서 사슬 세 코를 한 다음에, 사슬 세 코를 하면 안 되고요. 여기서 사슬 두 코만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여기 처음에 여기 짧은뜨기, 사슬 한 코를 하고 여기 짧은뜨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사슬 한 코 한 부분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맨 처음에 사슬 한 코 한 부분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